인사이트 지동현 기자. 가수 태연이 사촌동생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하는 도중 기진맥진하는 현실 표정을 보였다. 1일 태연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추석을 맞아 차례를 지내고 가족과 식사까지 마친 태연이 팬들과 대화를 나누던 중 밖에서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태연은 사촌 동생이 집에 왔다며 역시 어린이들은 힘이 넘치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태연은 사촌 동생을 불러 방송을 함께 하며 팬들에게 동생을 소개했다. 그러던 중 태연의 사촌 동생은 비밀이 있다며 가위바위보 해서 진 사람이 엉덩이에 X침 맞기 게임을 할 거라고 해 태연을 당황하게 했다. 또한 태연은 사촌 동생한테 아까 방탄소년단 춤을 추었다며 다시 춰달라고 제안했다. 태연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를 불렀고 이에 맞춰 사촌 동생을 춤을 추며 흥을 폭발시켰다. 사촌 동생이 한바탕 휩쓸고 가자 태연은 애나 강아지나 있으면 활력 쏘고 즐겁다. 태연이 계속해서 방송을 하던 중 사촌 동생은 재차 태연의 방을 방문했다. 정신없다고 웃었다. 이제야 명절 같다. 사촌 동생은 닭다리가 왔다고 목소리를 높였고 태연은 오늘 라방은 망했다고 다소 힘없는 미소를 지었다. 는 지금 방송을 15분밖에 안 했냐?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라고 믿기지 않는 듯한 반응을 보였다. 사촌동생에게 기가 빨린 듯 태연의 표정도 점차 활력을 잃어갔다. 사촌동생이 엄마가 줬다며 휴대폰을 갖고자 태연은 엄마도 힘든 거야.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너한테 휴대폰을 다 넘겨주고라고 말해 심경을 대변했다. 태연은 여기 방이 많은데 왜 하필 여기 와서 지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라고 포기한 듯한 웃음을 터뜨렸다. 마침내 방송을 마무리하며 태연은 명절이란 이런 것이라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다고 사촌동생과 함께 팬들에게 추석 인사를 건넸다.